안녕하세요. 칼라강판 지붕공사 전문업체 한솔입니다. 이번 현장은 일산 정발산동에 위치한 단독주택인데요. 기존의 지붕이 아주 멋있게 생겼습니다. 이런 복잡한 구조의 지붕은 설계를 잘해야 하자를 줄일 수 있는데요. 지붕의 구조와 모양을 꼼꼼히 살펴 파악하고 지붕 개량 공사를 진행해야 합니다. 현재 시공되어 있는 지붕 자재는 아스팔트 싱글이며 지붕 경사가 약한 곳에 시공을 했을 때는 대부분 누수가 발생하는 것 같습니다. 또한 누수가 발생한다고 실리콘을 칠한다 하더라도 오래가지 못합니다. 칼라강판의 특성상 탄성력이 없기 때문에 다시 헛집을 만들어 지붕의 구조가 변경됩니다. 이번에 사용된 자재는 무소음 강판인 피이폼 칼라강판입니다. 피이폼 강판은 일반 강판 뒷부분에 스펀지가 붙어있어 단열이나 소음 결로에 큰 도움이 됩니다. 차콜 색상의 전통 소볼 칼라강판, 오리지널 기와 느낌을 줍니다. 누수가 된다면 지붕공사 전문업체에 상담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